신곡 소개를 좀, 어, 신곡 소개, 신곡 소개를 아, 신곡 소개를 조금.
야!
야, 지금
어, 대박. 어, 대박.
아, 저 아직 거뜬해요.
어!
아, 저 아직 거뜬해요.
어! 아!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어, 난리 났어 지금 아주 그냥. 어, 난리 났어 지금 아주 그냥. 무려 세 번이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언급한 게 있습니다.
네.
바로 다리 찢기.
오!
야, 다리 찢기를 적어주셨어요.
네.
네, 이거를 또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죠.
자, 큰 웃음 뽑겠다는 아주 전략인 거죠. 예.
네, 거의 뭐 어떻게 찢을 건지.
자, 일단 선우 씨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네.
자, 얼마나 잘 찢으면 오프닝에 이걸 하겠다고 썼을지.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선우 씨의 다리 찢기 보여주세요.
네. 오, 시작부터 다양하게 터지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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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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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찢어지겠어.
자, 저기서 자 웃으면서 자 우리 엔진 분들께 아, 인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자기소개, 자기소개.
엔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너무 힘들어.
이번에 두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온 엔하이픈입니다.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타이틀곡 제목이 뭔가요? 타이틀곡 제목.
드렁크 데이즈드입니다.
아, 야, 신곡 소개를 좀, 어, 신곡 소개, 신곡 소개를 좀, 어, 신곡 소개, 신곡 소개를, 아, 신곡 소개를 조금.
자, 자, 일단 이거 길이를 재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빨리 형, 빨리 다리 길이 재봐봐.
다리 길이 재야지. 다리 길이 재야지.
미안해요. 야, 앞으로 내려, 앞으로 형, 앞으로 너무 오래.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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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으로 보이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재야 돼.
선우야, 선우 나와봐, 선우야. 자, 나 다시 미안해, 선우야.
미안해, 미안해. 자, 이쪽으로 재야 돼.
자, 선우 다리 여기래.
이쪽으로.
어머나, 나 몇이에요, 형님?
자, 이 미터, 이 미터, 정확히 이 미터.
어, 이 미터, 이 미터 끝.
와,
야, 이 미터.
와, 이 미터.
오, 선우 씨, 귀가 빨개지는 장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구 스트레칭입니다.
안구 스트레칭은 또 뭐예요?
예? 희승 씨가 눈 오랫동안 안 감기를 특기로 적어줬는데요.
눈 오랫동안 안 감기.
근데 사실 이제 희승 씨는 좀 불리할 것 같은 게 음. 눈이 굉장히 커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눈이 크면 이렇게 어렵거든요. 더 따갑기도 하고.
어.
아, 근데 제가 지금 소프트 렌즈를 꼈기 때문에 방어막이 하나 있습니다.
공기저항. 아, 아 근데 아 근데 더 쉽게 건조해져.
아, 이거는 이거는 아니지. 에이.
더 쉽게 건조해져.
그 치트 아니에요?
그래요? 예.
어.
그래서 희승 씨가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자, 그럼 희승 씨 기록을 저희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아, 네.
자, 준비 시작.
네. 야, 근데 진짜 어, 어떻게 눈이 아, 어, 어떻게 눈이 어, 니키, 니키 옆에서
와, 감았어. 와, 감았어.
얘가 방해했어요.
방해하지 마. 야, 니키 방해하는 것 봐.
얘 방해했어.
야, 니키 뭐야?
야, 너 왜 말 걸어?
야, 야, 니, 니키야, 이렇게 깽판 칠 수 있는 거니?
니키 뭐야? 니키 뭐야? 와, 옆에서 너무 깽판 치는 거 아니야? 아니 옆에서 아니 잘하고 있는 애를 야 이렇게 하면 야 누구 나라도 감지 이러면은.
갑자기. 제이, 제이, 니키 이럴 거야, 둘이 오늘.
니키야. 어, 형 옆으로 가.
예? 안 되겠어.
니키랑 제이 옆으로 가.
얘네 둘이 우리 방송 오늘 해방 놓겠는데?
니키랑 제이 옆으로 가. 아, 안 되겠어. 자리 바꿔 이렇게. 자, 자, 다시 다시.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와, 진짜. 오! 우리 엔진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희승 씨가 예, 눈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벌써 뭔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진짜.
살짝.
자, 이번엔 진짜입니다.
근데 아, 희승이 진짜 조각같이 생겼다.
음, 그러니까.
어? 어, 눈이 숨어있네. 진짜.
아니 지금 눈에 눈물이 고이고 있어.
어, 눈물 나올라 그래.
어, 눈물이 조금씩.
어!
고이고 있어. 아, 엔진을 향한.
야, 눈물이 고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엔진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응?
아.
어구. 자, 이번엔 엔진을 바라보는 약간 그윽한 눈빛.
와. 야, 연기까지 가네.
와. 약간 분노의 눈빛.
그러니까.
어.
어.
마지막 사랑스러운 눈빛.
어, 야.
야, 어?
오, 진짜 오래 한다.
와, 진짜 대박.
야, 지금.
어, 대박.
아, 저 아직 거뜬해요.
어!
아, 저 아직 거뜬해요.
어! 아! 아직 거뜬해요와 동시에 아직 거뜬해요와 동시에 눈을 감았어.
그 거짓말이란 게 티가 나는 거야.
어. 자, 아직 거뜬해요.
거짓말이란 게 나는 거야.
아, 이거. 자, 기록은 오십육 초.
아니, 근데 몇 초인가요? 와.
와.
길다.
네.
선수 출신답게 성훈 씨의 윗몸 일으키기가 눈에 띄더라고요.
야, 윗몸 일으키기 기록까지 저희가 잘하시면 바로 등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그러면 성훈 씨 시간을 딱 삼십 초로 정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let's go.
삼십 초에 몇 개 가능한지.
오, 궁금하다 이거.
삼십 초.
사십 개는
자, 그럼 어, 삼십 초에서 사십 개 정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다고 제이 씨가.
아니, 보통 보통 저
그러면은
자, 그러면 만약에 성훈 씨가 잘해도 많은 분들이 잘한 건지 모르잖아요.
친구.
네.
제이 씨도 같이 하세요. 아. 네, 갑니다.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아, 미치겠다.
자, 제이 씨 사십 개예요.
자,
<laughs> 아시죠? 삼십 초에 사십 개는 해야지.
안 돼요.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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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오!
오,
다섯, 여섯,
네.
오, 제이도 빨라.
너무 느린데?
여덟,
야, 잠깐만.
오,
야, 마,
열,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야, 이게.
하나, 둘,
아니야. 오, 야,
너무 잘.
어, 근데 제이 진지해 지금.
성훈이.
오.
어, 제이도 지금 빨라.
어, 아니야, 제이야 비슷해, 비슷해 지금.
제이야. 속도 비슷해. 어,
제이 비슷해.
아홉, 네, 이십, 하나,
어, 웬일이야, 제이 웬일이야?
야, 거의, 야, 거의 비슷해, 거의
셋,
오, 대박.
비슷해.
다섯,
야, 데칼코마니야 지금 거의.
어, 성훈 진짜 빠르다.
일곱,
야, 자, 여기까지.
자, 그만.
자, 자 여기까지.
어, 아깝다.
먼저 제이 씨 기록
자, 제이 씨의 기록은요?
스물여덟 개.
야!
스물여덟 개.
많이 했네.
근데 제이 씨, 제이 씨 지금 성훈 씨랑 숫자가 거의 비슷해요.
네, 삼십 초에 스물여덟 개.
아까 비슷하게 움직였거든요?
거의, 아니, 올라오는 속도가 거의 비슷했어요.
예.
네, 진짜.
네.
진짜
대박이다.
네.
대박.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아니, 제이 씨가 썼어야 돼, 그랬으면 진짜.
네. 아니, 잘하면 이겼을 수도 있겠는데, 제이 씨가.
잠깐만, 성훈 씨 과연 몇 개 했는지 자.
잠깐만, 성훈 씨 기록은?
성훈이 형, 성훈이 형 서른여덟 개, 서른여덟 개.
기록은?
제이야, 미안해. 나 너만 보고 있었단 말이야.
아, 예, 지극히 평범한 학생과 네, 이제 국대 선출은 다르니까요.
아, 그런가요? 그랬네. 아, 자, 제이 씨 미안합니다.
야, 일단은 뭐, 예, 감사합니다.
빠르네.
자, 자리로 일단은 뭐.
시작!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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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습니다.
어, 희승 씨가 어, 천천히 출발하네, 희승이가.
어, 귀엽게 잘한다. 오, 야, 성훈 씨 진짜 귀엽게 잘 찍는다.
어.
잘 찍는다. 정원이랑.
어, 어, 누구야? 찰칵 지금 누구야?
누구야?
정원. 누가 찰칵 누구예요? 아, 누가 지금 찰칵 눌렀, 지금 눌렀는데.
찍는다. 정원이랑.
어? 야, 두 방을 찍었어 지금. 어?
나도 모르겠어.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어, 난리 났어 지금 아주 그냥. 어, 난리 났어 지금 아주 그냥. 이야. 어? 셀카를. 어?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자, 제이크.
어, 뭐야, 뭐야?
피었습니다. 자, 제이크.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제이크, come on. 제이크.
아,
제이크, come on. 제이크, come on. 제이크 봐줄 수가 없어.
예? 어, 지금 몇몇은 약간 도, 돌렸어, 약간 카메라를.
아, 힘들어. 쓰다. 다, 다. 다, 다.
뭘 다다야, 막 똑바로 경고! 다다라뇨. 그 위험 있지, 애들 앞에서 지금 다다가 뭐예요?
래퍼라 말이 빨라요.
다시 하세요. 언제 래퍼였어요?
아, 알겠습니다. 쓰다. 다, 다.
뭘 다다야. 똑바로 경고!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어? 역시. 점점 다가갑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니키. 아, 니키는 아, 니키는 니키는 여, 이쪽을 좀 좋아하나 봐.
니키야, 넌 너무 자연스럽다 항상. 니키는 자기 맘대로야.
음, 니키는 여기 오는 걸 좀 좋아해, 내가 봤을 때.
자, 이제 네 명 남았어요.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거야!
엔하이픈 꽃이 피었습니다.
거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아쉽다.
아이스 링크라 생각해 주시고.
네. 아, 나 아이스링크 같잖아 지금.
진짜 아이스 링크 같다 여기.
어, 오, 추워, 추워. 오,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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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네.
자, 빨리 돌아주세요.
자, 성훈이가 그 턴에서 앞으로 쭉 가면서 그런 걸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 그리고 스케이팅처럼 몇 바퀴 좀 돌아주세요.
예. 그래.
스케이팅이다.
몸 푸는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돌고 있을게. 자, 자, 돈다. 자, 다 스케이팅 왔다. 자, 자, 들어.
야, 이번에 성훈이 들어오자. 와.
엔딩 포즈.
야, 성훈 선수 잘하는데요.
오, 야!
감사합니다.
자, 근데 말이죠.
예.
사실 이거 피겨를 했었는데 음. 코끼리 코로 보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럼 피겨 턴으로
예. 저 코를 두 명한테 해주면 어떨까요?
아, 그러면은 제이크 선우 이렇게.
뽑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일 멀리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어, 제일 먼 멤버에게.
<laughs>
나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입증.
자, 자, 그럼 우아하게
자, 갑니다.
이십 회 내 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오. 시선 치는 거 잘한다. 오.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와! 와! 자, 제이크의 코에 정확히 끝났고요.
자, 그리고 선우에게 우와 뭐야? 자, 그리고 선우에게 우와 뭐야?
끝났고요.
와 하나.
자, 카메라, 카메라 앞으로 걸어가, 카메라 앞으로 가서 마지막 엔딩.
야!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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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뭐야?
성공!
야, 이거는 대단하다. 어, 성공 인정합니다.